성욕은 인간의 본성인데요. 이 성욕이란 놈은 강제로 막으려 해도 결코 막지 못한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교 사상이 사회 전체를 지배하면서 겉으론 성적으로 아주 깨끗한 척, 폐쇄적인 척 했었죠. 오죽하면 남녀 7세 부동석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남녀가 직접적으로 만나는 것조차 금기시했었습니다. 조선의 엄격한 유교 사상과 신분제도는 성별에 따라 그리고 신분에 따라 성문화를 각기 다르게 만들어버렸죠. 그것은 바로 양반 남자들은 자유롭게 할 거 다 했고 여성들은 성적으로 억압받았으며 신분이 낮은 백성들에겐 유교 사상이니 유학이니 하는 것은 자신들과 전혀 상관없는 별개의 일이었습니다. 남자들은 당시 모든 권력을 독점하다시피 했기 때문에 폐쇄적인 성문화에도 많은 혜택을 받았고 이에 반해 여자들은 억압된 사회였던 만큼 성적으로도 차별 대우를 받았던 것이죠. 소녀경이라는 책은 대표적인 성의학서인데요. 성과 관련된 도교의 수행법인 방중술에 관한 중국의 고전서적이죠. 성적인 본능을 억압하지 않고 올바르게 발산하면 음과 양이 조화를 이루어 불로장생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방중술이었습니다. 이 소녀경과 방중술 역시 조선으로 넘어와 조용조용히 널리 알려졌는데요. 조선시대 때 남자들에게 알려진 방중술은 좀 특이하긴 했습니다. 남자의 정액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건강하게 오래 살려면 이를 아껴 써야 한다고 했죠. 여자와 관계 시 심적으로 만족만 하고 정액은 배설하지 않은 채 보존하는 것이 체력을 강하게 하고 몸을 보호하는 것이라 여겼습니다. 광해군 12년 이창정이 지은 수양총서류집에는 음양의 조화나 남녀의 화합이란 것이 자연스럽고 본능이라고 적고 있지만 지나친 성욕은 오히려 원기를 갉아먹어 생명을 단축시킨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잠자리 횟수까지 정해주는데요. 20세 이전에는 이틀에 한 번, 30세까지는 3일에 한 번, 40세까지는 10일에 한 번, 50세까지는 한 달에 한 번, 60세까지는 7개월에 한 번, 그 이후는 잠자리를 가지면 안 된다고 합니다. 또한 과식하거나 술 먹고 난 후 화가 났을 때나 춥거나 더울 때 천둥번개가 치거나 무지개가 뜰 때는 남녀가 합방을 하면 안 된다고까지 기록해뒀다고 하죠. 하지만 유교 사상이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된 건 아니었는데요. 노비들이나 천민들에게는 유교니 뭐니 하는 건 자신들과는 전혀 상관없는 일이었습니다. 대부분의 노비들은 노비들끼리 성생활을 했죠. 그리고 원칙적으로 노비 남자는 노비 여자와만 결혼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남자 노비가 여자 노비를 아내로 맞기 위해서 강제로 몹쓸 짓을 해버리는 경우도 흔히 있었던 일이었죠. 하지만 여자 노비들에게 몹쓸 짓을 하는 대부분의 남자들은 바로 주인이었던 양반들이었는데요. 양반 남자들은 자신들의 재산일 뿐인 여노비에게 강제로 몹쓸 짓을 하는 것을 갓김치 먹기라고도 했습니다. 하루 종일 격한 노동을 하다 보니 여노비의 몸에서는 땀냄새가 났기 때문에 그들을 갓김치라고 칭했던 것이죠. 심지어 종령 간통은 누운 소 타기보다 쉽다라는 속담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다 여노비가 임신이라도 하게 되면 훗날 출산을 하더라도 아기는 노비가 되었기 때문에 양반들에게는 오히려 좋은 일이었죠.
양반들은 여자 노비가 자식을 낳더라도 자신의 자식이지만 철저히 모르는 척했고 절대 자식 취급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성에 대해서 이렇게 폐쇄적이던 만큼 외부인에 대한 경계는 굉장히 심했는데요. 모르는 남자가 허락도 없이 집안에 들어오면 죽여도 괜찮았을 정도였고 남자 노비가 중문 안에 함부로 발을 들여놓았다가는 목숨이 두 개라도 모자랐죠. 그러나 정말 아이러니한 점은 권력을 가졌던 남자들이나 양반들에게는 조선이라는 나라와 유교사상이라는 것 자체가 거의 무용지물이 될 만큼 성에 대해서 자유로웠다는 것입니다. 유학을 공부하는 선비나 양반들이 성에 대해 자유로웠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조선 사회가 모순되었는지 대충은 알 수 있는 것 같죠. 대표적인 것이 바로 기생제과 축첩제인데요. 이 두 가지는 기득권 남자들의 성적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한 제도였습니다. 양반들은 합법적 매춘부인 기생들 덕분에 법도 어기지 않으면서 편하게 성적 욕망을 채우기도 했죠. 처음에 기생들을 법적으로 허용해준 명분은 변방에서 군복무 중인 아내 없는 군사들을 위해서였는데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기생들은 조선시대 기득권 세력인 양반의 전유물이 되어갔죠. 그러다 보니 기생들과의 별의별 스캔들도 많았습니다. 국상 중일 때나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도 기생과 사랑을 나누다가 결국 탄핵당해 파직되기도 했고, 기생과의 불미스러운 일 때문에 곤장을 맞거나 상투가 잘린 양반들도 있었죠. 거기다가 조선시대에는 기생 외에 불법적인 매춘부도 있었는데요. 바로 유녀와 화랑이라고 불리는 여성들이었습니다. 이들은 간통이나 강간 등의 이유로 순결을 잃은 여성들이나 먹고 살기 힘들었던 천민들이 제도권 밖에서 매춘행위에 종사한 것이었죠. 그리고 양반 남자들은 정실부인 외에도 첩을 들일 수도 있었습니다. 첩을 들이는 것은 여러 이유가 있었지만 가장 큰 이유는 남자들의 성적 욕망 해소가 가장 컸죠. 그런데 여자들이 여러 명의 남편을 둔다거나 남편 이외의 다른 남자와 관계를 맺는 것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될 일이었습니다. 거기다가 남자가 첩을 뒀다고 질투하거나 투기하는 것은 칠거지악이라고 해서 금기시하기까지 했죠. 나중에는 남자들이 축첩을 하는 행위가 자기 과시가 되기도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태종은 여러 아내를 두는 것을 금지하기도 했지만 여러 편법을 동원한 양반들의 축첩은 좀처럼 근절되지 않았습니다. 사태가 그 정도까지 가자 축첩을 하다 걸리면 맞다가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장 90에서 100대의 강력한 처벌을 내린다고까지 했죠. 하지만 조선시대 왕들도 왕비 이외의 후궁들을 둔 것처럼 양반들도 비공식적으로 일부다처가 적용되어 여러 명의 첩을 거느리고 살아도 그냥저냥 넘어갔습니다. 남편은 첩을 여럿 둬도 되고 아내는 질투조차 금지시킨 건 모순된 조선의 성문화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기도 하죠. 게다가 축첩은 남자들에게만 좋은 일이었지 정실부인과 첩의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관계였습니다. 대체적으로 첩은 예쁘고 젊은 경우가 많았기에 남자의 사랑을 독차지했지만 남편의 집안의 모든 권력은 정실부인에게 있으니 첩 입장에서는 정실부인의 무시무시한 시선을 받고 눈치 보며 사는 것이 고역이었던 것이죠. 게다가 만약 남자에게 또 다른 첩이 생겨 자신이 눈밖에 나버리면 종들에게조차 갖은 수모를 받으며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정실 부인도 괴롭기는 마찬가지였는데요. 투기와 질투를 하는 것은 부인으로서 부덕한 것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눈엣가시 같은 남편의 첩도 그냥 바라만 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죠. 모든 고통은 여성들이 받았지만 남자들은 성적인 욕망 충족만 쫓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는 바탕에 남존 여비 사상이 깔려 있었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그러다 보니 여성에 대한 성적 억압이 조선시대에는 유독 심했죠. 역사적으로 어느 나라든 간통을 저질렀을 때는 엄격한 처벌이 내려졌습니다. 백제는 간통한 여자를 노비로 삼았고 고려 때는 아내가 간통한 경우에는 남편이 상대 남자를 죽여도 무방했으며 아내는 내쫓아버려도 상관없었죠. 조선시대에는 엄격한 성윤리가 강조되다 보니 간통에 대한 처벌이 다른 때보다 더 무거웠습니다. 게다가 근친간에 간통을 하게 되면 사형을 면하기 어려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전에는 남자들이 처가에 들어가 사는 것이 일반적이었기 때문에 장모와 사위 간의 간통이 많았고 그 외에도 형부와 처제, 제부와 처형과 같은 매우 가까운 친척 사이에 간통을 하는 경우가 허다했다고 하죠. 간통을 하다 발각됐을 시 남녀 동일하게 처벌했다고는 하지만 사실 유부녀에게는 더 강한 처벌을 내리기도 했죠. 단적인 예가 바로 남자가 여자 노비를 사랑방에 들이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여자가 남자 노비를 사랑방에 들이면 처벌을 받았습니다. 오죽하면 남편이 죽었을 때 아내에게 열녀라는 미명하에 죽음을 강요하기까지 했을 정도였으니까 말이죠. 그만큼 조선시대 양반 남자들은 알게 모르게 여자보다는 더 많은 혜택을 누리고 있었고 성적으로 굉장히 자유로웠던 것이죠. 한편 궁에서는 동성애가 많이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왕에게 선택받지 못한 궁녀들은 늙어 죽을 때까지 남자 손길 한번 못 받아보고 외로운 여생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 간의 동성애를 즐겼던 것이죠. 문종의 아내이던 순빈봉 씨는 궁녀와의 동성애 때문에 폐서인 되기까지 했던 적이 있습니다. 실록에는 궁녀들의 동성애가 적발되면 곤장 100대를 때리도록 했다는 기록도 있을 정도이죠. 실록에 실렸을 정도면 당시 궁녀들끼리의 동성애가 많긴 많았었나 봅니다. 재혼이 금지된 과부들도 동성애를 즐기기도 했다고 하죠. 하지만 이런 조선의 남자들만 특혜를 입고 차별적이던 성문화에 새로운 바람이 불기 시작한 건 개화기 때인데요. 1889년 3월 수십 명의 여성들이 덕수궁 앞에 모여 시위를 벌린 것입니다. 바로 한 남자가 2명 이상의 아내를 거느리는 것은 윤리를 거스르는 일이라며 남자들이 첩을 두는 것에 대해 반대를 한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1905년 4월에 대한제국 형법대전이 반포되고 시행될 때 간통죄도 포함되었죠. 이후 시간이 흘러 1953년에는 대한민국 형법 제정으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어처구니 없을 정도로 양반 남자에게만 유리했던 조선시대 모순된 성문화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조선시대 군인들의 일상은 과연 어땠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다행히 조선시대 선조와 인조시대의 한 아버지와 아들이 군생활을 할 때 대를 이어 쓴 일기장이 발견되면서 사람들의 궁금증을 어느 정도 해소시켜줬습니다. 그런데 일기의 내용 중 그 당시 병영생활보다 훨씬 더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던 내용이 있었다고 하죠. 대체 그 일기에는 어떤 내용이 기록돼 있었던 것일까요? 부북일기는 조선의 선조와 인조시대의 무관이었던 아버지와 아들이 함경도에서 군관으로 복무할 때 남긴 일기입니다. 1605년에 울산에 살았던 박계숙이 함경도에서 군생활을 하며 매일의 일상을 일기로 적어두었는데, 이 일기를 1644년 박계숙의 아들 박취문이 똑같이 함경도에서 1년간 군생활을 할 때 자신의 일상을 덧붙여 기록하면서 대를 이어 기록된 종군일기가 돼버린 것이죠. 이 책은 원래 울산 박씨문 중에 귀중한 가보였는데 그 내용을 정확히 알아내기 위해 학자에게 번역을 의뢰하면서 그 존재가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부북일기는 1600년대 초중기 변경지방에서의 군복무와 생활사를 연구하는 데 중요한 자료로 인정받았기 때문에 울산광역시 유형문화재 제14호로 지정되어 있으며 현재 울산박물관에서 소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버지 박계숙의 일기는 1605년 10월 15일 울산에서 출발해서 함경도 회령부 보호라진에서 1년간 군복무를 한 후 1607년 1월 1일 집에 돌아올 때까지의 내용이 담겨 있고, 아들 박취문의 일기는 1644년 12월 9일에 출발해서 1646년 4월 4일 돌아올 때까지의 여정이 기록돼 있다고 하죠. 부북일기에는 최전방이자 변방 지역에서의 군복무 생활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잘 나와 있으며, 그렇게 힘든 생활을 하는 만큼 경제적으로 많은 세금 혜택을 받은 것뿐만 아니라 각종 부역특혜와 많은 급료를 보상으로 받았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들인 박취문의 일기는 본인의 개인적인 사생활까지 자세하게 기록한 덕분에 3일에 한 번씩 여자를 바꾸며 동침했다는 내용이나 자신의 동료들이 누구와 잤는지까지도 써있는 등 조선시대 군인의 성생활이 어떠했는지 짐작할 수 있는 내용이 많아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였다고 하죠. 먼저 박계숙의 일기를 살펴보면 1605년 10월 출발하기 전 마치 지금의 입대를 앞둔 청년들처럼 같은 동네에 살던 박계숙의 친구들이 술자리를 만들어줘서 밤새도록 술을 마셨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후 고향을 출발해서 복무지인 함경도 회령부 보우라진에 도착한 후 본격적인 군생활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때로는 훈련을 빼먹었다가 곤장을 맞기도 하고 진지공사를 부실하게 했다는 이유로 상급자에게 욕을 먹기도 했으며, 때로는 활쏘기 시합에서 1등을 하면서 칭찬을 듣고 상까지 받았다는 기록도 있죠. 동료 군관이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는 그를 돕기 위해 애썼다는 내용도 있으며, 이를 대충하다가 순찰사의 호출을 받아서 조사를 받기도 하는 등 박계숙은 게으른 모습을 보일 때도 많았지만 자신이 해야 하는 일은 그럭저럭 해내는 보통의 군인이었던 것으로 짐작됩니다. 그렇게 1년간의 군생활을 마친 박계숙은 선조 39년인 1606년 11월에 소집해제 통지를 받고 꿈에 그리던 고향으로 다시 향하게 되면서 일기가 끝나게 되죠.
박계숙의 일기는 조선시대 군인들의 일상을 살펴보는데 많은 참고가 되었는데 아들인 박취문의 일기는 거기에 더해 그 당시 군인들의 성생활까지 자세히 기록돼 있었는데요. 1644년 12월 10일 복무지를 향해 길을 떠난 박취문은 불과 하루 뒤 자신의 친척인 좌수 이득곤의 집에서 그 집의 여자 노비인 통진과 동침했다고 나옵니다. 5일 뒤 머물게 된 집에서도 그곳의 노비인 분이와 뜨밤을 보냈으며 하루 뒤에는 의성현의 주탕 춘일과 하룻밤을 보냈죠. 이후 부북일기에 여러 차례 등장하는 주탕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해보자면 당시 관청에 소속된 여자종들 중에서도 뛰어난 미모를 가진 사람들을 주탕이라 불렀다고 하는데요. 이들은 주로 평안도와 경기도 북부지방의 관청에 소속돼 있었는데 중국에서 사신이 오면 이들의 접대를 주로 맡았다고 합니다. 그 외의 관리들이 파견을 오거나 지방을 순찰하는 경우에도 이들에 대한 술접대와 성접대까지 모두 담당했다고 하죠. 박취문은 그 후에도 근무지까지 가는 동안 12월 17일에 주탕 옥춘, 19일에는 청송부의 노비, 그리고 22일과 26일에는 각각 다른 주탕들과 뜨거운 밤을 보냈으며 12월 30일과 1월 2일에는 강릉의 기생인 연양, 걸리개와 동침하는 등 매우 활발한 성생활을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강릉의 두 기생과의 하룻밤에 대해서는 재미있는 일화가 하나 있는데요. 박취문이 걸리개의 집에서 그녀와 대화를 하던 중에 걸리개가 갑자기 혹시 최근에 기생 연양을 가까이 한 적이 있냐는 질문을 했습니다. 박취문이 그렇다고 대답하니 걸리개가 갑자기 크게 울기 시작했죠. 그 소리를 듣고 깜짝 놀란 걸리개의 어머니와 남동생이 달려와 이유를 물었고 걸리개는 박취문을 가리키며 이분이 지난밤에 연양이와 같이 밤을 보냈다라고 말했는데요. 그런데 이상한 것은 그 말을 들은 걸리개의 어머니마저 갑자기 그 자리에서 크게 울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답답해진 박취문이 그 이유를 묻자 연양이 매독에 걸렸다는 대답을 들을 수 있었고 이후 박취문과 걸리개는 자신들도 매독에 걸릴지 모른다는 걱정으로 밤을 새웠다고 하죠. 관청에 소속된 주탕의 경우 앞에서 말한 것처럼 중국 사신단이나 지방으로 파견 나온 중앙의 관리들, 그리고 박취문처럼 군복무를 하러 온 군인들을 상대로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온갖 성병에 걸리기 쉬운 환경이었는데 만약 그 기생이 성병에 걸렸다는 것이 소문나면 그동안 걸리개를 찾던 사람들이 그녀를 만나지 않을 것이 뻔했고 병이 완치될 때까지는 돈을 벌 수 없게 되었는데요. 심할 경우에는 주탕 자리에서 쫓겨나는 것은 물론이고 아예 그 마을에서도 쫓겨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게다가 매독 증세가 심해지면 감염합병증으로 목숨을 잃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여러모로 봤을 때 걸리개에게는 보통 심각한 상황이 아닐 수 없었죠. 이에 미안한 마음이 들었던 박취문은 걸리개에게 자신이 가지고 있던 돈을 주며 치료비로 쓰라고 했지만 오히려 걸리개는 다른 지역에 와서 군복무를 해야 할 박취문의 어려움을 생각해주며 그 돈을 거절했다고 하죠. 이후 실제로 매독이 걸려서 그 병을 치료하기라도 했던 것인지 그는 한동안 성생활을 자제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불과 한 달이 지난 2월 5일이 되자 또다시 본격적인 번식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박취문이 근무하던 변방 지역에서는 그곳에 근무하는 군관들을 위해 일시적으로 첩노릇을 하던 방지기들이 배정됐는데요. 다른 지역에서 온 군관들에게는 보통 한 명의 방지기가 배정되었으며 군관들은 방지기의 집에서 먹고 자는 것을 해결할 뿐만 아니라 그녀들과 잠자리까지 같이 했다고 하죠. 방지기들이 일종의 현지처가 되는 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군관들의 방지기는 주로 관청에 소속된 기생이나 노비들이 맡았는데 박취문에게는 위양이라는 방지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위양은 회령부 읍내에 살고 있었고 그녀의 어머니는 조금 떨어진 시골에서 살고 있었죠. 그녀의 어머니는 자주 위양의 집에 드나들었고 박취문과도 가깝게 지내면서 때로는 박취문이 아플 때 위양의 어머니가 그의 병문안을 오기도 했다고 하네요. 이렇게 방지기는 일시적인 첩노릇을 하던 존재로 군관들이 객지 생활을 하는데 여러 가지 불편한 점들을 해결하기 위한 목적에서 생겨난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방지기는 해당 군현에 소속된 존재여서 그 지역을 벗어날 수 없었기 때문에 그곳에서 복무할 때는 마치 부부처럼 생활하다가도 군관이 다른 지역으로 떠나게 되면 자연스럽게 관계가 끝이 났다고 하죠. 박취문 또한 회령에서 경성병영으로 옮겼을 때 경성에서 새로운 방지기를 배정받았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박취문의 일기를 보면 여러 사람과 각종 선물을 주고받았다는 내용이 많이 나오는데 그는 상관이나 동료에게서 받은 선물들을 자신의 집으로 보내는 경우도 있었지만 평소 친하게 지내던 기생들과 방지기에게 주는 경우도 많았다고 하는데요. 군 생활을 하는 1년 동안 그가 잠자리를 함께했던 여성만 무려 20명이 넘었던 것으로 나오는데 그 여성들을 유혹하기 위해서 박취문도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했던 것이죠. 하지만 그의 작업이 늘 잘 풀렸던 것만은 아니었는지 하루는 과부이자 산후비인 태양이 박취문의 방지기가 되길 거부하자 그녀의 어머니와 오빠에게 곤장을 때렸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이후 1646년 4월 4일에 고향으로 돌아오면서 박취문의 일기도 끝나게 되죠. 지금까지 부북일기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남편이 죽고 난 과부들을 열녀로 만들기 위해 온 가족이 나서서 죽음을 강요했었던 열녀에 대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법적으로 과부의 재혼을 금지시키고 있었기 때문에 과부들의 삶은 무척이나 힘들었었습니다. 하지만 정절을 지키고 스스로 목숨을 끊어 열녀가 되는 것도 결국 양반들의 일이었지 평민들에게는 그저 남일에 불과했죠. 그렇지만 평민들도 남편이 죽으면 법적으로는 재혼이 금지되어 있었기 때문에 다른 방법으로 재혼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조선시대에 과부들의 재혼을 하지 못하게 했던 법 때문에 생긴 풍습, 그건 바로 보쌈이었죠. 오늘은 조선시대에 있었던 보쌈 풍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보쌈은 말 그대로 보에 사람을 싸서 강제로 데려가 동침을 하고 그렇게 부부가 되는 것을 말하는데요.
과부의 재혼이 엄격하게 금지되고 있던 조선에서 사람들의 묵인하에 재혼 아닌 재혼을 한 것이었죠. 과부의 재혼을 법으로 금지하는 와중에도 보쌈이 행해진 이유는 노총각으로 죽어 몽달귀신이 되거나 과부가 죽어 원통함의 원귀가 되면 가뭄이 자주 들게 되거나 천재지변이 일어난다는 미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관아에서도 어느 정도까지는 묵인해주는 실정이었죠. 보쌈은 일반적으로 과부가 된 여성을 보쌈해 가는 것을 말했는데요. 과부 보쌈 또는 과부 업어가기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남편이 죽고 나서 과부가 된 여자의 부모 혹은 과부 본인과 보쌈을 하려는 남자가 서로 짜고 과부를 보쌈해 가서 겉으로 보기엔 재혼은 아니지만 사실 재혼을 시키는 것이었죠. 이를 합의하에 이루어진다고 해서 합의보쌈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그렇게 서로 약속을 한 날 밤이 되면 건장한 사내 4-5명 정도가 과부의 집에 들어가 이불로 둘러싸서 들쳐 업고 가거나 준비해간 포대에 과부를 집어넣어 데려가기도 했죠. 또는 손발을 묶은 뒤 버선으로 입을 틀어막고 등에 메고 도망가기도 했는데 등에 업을 때는 과부가 어깨나 등을 깨물며 저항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등과 등을 맞대어 메고 도망갔다고 합니다. 이때 과부의 가족들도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고는 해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으니 도둑이야, 사람을 잡아갔다 라고 외치며 몽둥이를 들고 보쌈을 해가는 남자들을 뒤쫓는 시늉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을 사람들에게 여자가 납치되었다며 온 동네방네 소문을 냈는데 이 일을 하지 않으면 과부가 부정을 저지르는 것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반드시 했어야 하는 일이었죠. 다 합의가 돼 있는 상황이었다 보니 관아에는 신고하지 않았고 관아에서도 그 사실을 알더라도 굳이 납치범들을 잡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주로 과부보쌈은 평민 집안에서 일어나는 일이었지만 간혹가다 양반집에서도 이루어졌죠. 과부가 된 딸이나 며느리를 가엾게 여긴 부모들이 다른 젊은이를 시켜 과부를 보쌈해 갔는데 이런 경우 남자들은 과부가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부모들과 모종의 거래가 있었기 때문에 그냥 받아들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강제로 행해지는 보쌈도 있었는데요. 이 강제 보쌈은 많은 부작용을 낳기도 했죠. 원하지도 않았는데 보쌈을 당하는 여자들은 스스로 목숨을 끊거나 아니면 보쌈당하는 여자의 가족들과 격렬한 싸움이 발생해 사람이 죽기까지 하는 등의 비극이 일어나기도 한 것입니다. 좋은 말로 보쌈이지 거의 납치나 다름없는 것 같은데요. 강제 보쌈은 돈으로 매수한 남자들이나 친구들과 함께 몽둥이나 낫과 같은 무기를 들고 과부를 위협한 뒤 보쌈에 오는 것인데 그녀의 가족들이 쫓아오면 방앗간이나 헛간 같은 곳으로 끌고 가 여자를 버리는 경우도 있었죠. 이런 강제 보쌈은 조선 후기의 보부상들이 마구잡이로 행하면서 사회적인 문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보부상들이 성욕 해소를 위해 떼를 지어다니며 보쌈을 가장해 과부를 납치한 탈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보쌈 풍습을 금지하는 법을 만들기도 했지만 워낙 널리 쓰이던 재혼 방식이었고 신고도 하지 않다 보니 큰 성과는 없었죠. 또 한편으로는 과부가 남자를 기다릴 때도 있었는데요. 과부가 된 여자가 시댁에서도 쫓겨나고 친정에 돌아가기도 힘든 처지가 되었을 때 이른 새벽에 성황당에서 자신을 보쌈해 가기를 기다리는 경우도 있었던 것입니다.
이때 여자는 뭔가 특별한 표시를 했는데요. 자신의 저고리에 옷섭을 세모 모양으로 찢은 일명 나비를 들고 등에는 이불보를 맨 채 성황당 주위를 얼쩡거렸죠. 그러다 남자가 지나가면 준비한 나비를 보여주고 남자는 그녀가 메고 있던 이불보로 보쌈하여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이런 타입의 보쌈 풍습은 여자가 귀했던 함경도 지방에서 주로 행해졌다고 하죠. 과부 보쌈 외에도 처녀를 보쌈해가는 경우도 많았는데요. 처녀 보쌈은 일종의 결혼 풍습 중 하나였던 것입니다. 혼인할 혼자가 여자를 뜻하는 여자와 날이 저문 저녁을 뜻하는 혼자를 합쳐서 만들어진 글자인데 말 그대로 저녁에 여자를 보쌈해와서 결혼했다 해서 유래되었다는 이야기도 있죠. 특이한 점은 여자만 보쌈당한 것이 아니었다는 점인데요. 남자를 보쌈하는 경우도 많았다고 합니다. 평민 과부가 사람을 시켜 남자를 보쌈해오는 경우도 있었고 처녀가 있는 집에서 총각 남자를 보쌈해오는 경우도 있었죠. 그러나 후자의 경우에는 처녀의 액운을 막는데 목적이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당시 양반집에서는 과부가 될 팔자를 타고났다는 점괘를 받은 딸을 위해 종들을 시켜 남자를 보쌈해오게 해 강제로 딸과 동침을 시켰는데 보쌈한 총각과 동침을 하면 그 여자는 한 번 결혼을 한 것과 같다고 여겼고 훗날 진짜 사위에게 있었던 일찍 죽을 운명을 보쌈당한 총각에게 떠넘겨버린 것이죠. 동침이 끝난 보쌈되어 온 남자는 어디 가서 소문을 내지 못하도록 입단속을 철저히 당한 채 풀려나거나 어쩔 때는 죽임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고 나면 이 양반집은 딸을 다른 곳에 안심하고 시집 보낼 수 있었던 것이죠. 총각 보쌈은 주로 지방에서 한양에 올라온 남자들이 타깃이 되었는데요. 그들은 한양 지리에 대해 잘 몰랐고 그곳에 아는 사람도 별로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과거 시험을 보기 위해 한양에 올라오기 전에 남자들은 액운을 미리 점쳐보고 올라왔다고 하죠. 유몽인의 어우야담에는 이 총각보쌈에 대한 이야기도 있는데요. 과거를 보러 서울에 왔던 한 선비는 저녁즈음 인적이 끊긴 종로를 헤매다 보쌈을 당했습니다. 어디로 잡혀가는지도 모른 채 도착한 곳에는 어느 어여쁜 여인이 있었는데 그녀와 동침을 하게 된 것이죠. 다음날 풀려난 그 선비는 고향으로 돌아왔지만 그녀를 잊지 못했고 다시 과거를 보러 한양에 왔을 때 밤마다 자신이 보쌈을 당한 종로 근처를 서성거렸다고 합니다. 이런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여러 사람들에게 행해진 보쌈 풍습은 계속 이어져 오다가 1895년 갑오개혁이 일어나게 되고 과부들의 재혼이 허용되기 시작하면서 서서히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일제강점기였던 1930년대까지 평안도와 황해도, 함경도 등지에서는 여전히 과부 보쌈이 계속되어져 왔다고 하죠. 지금은 보쌈을 하면 당연히 처벌을 받게 되는데요. 이제 보쌈은 하는 것보다 먹는 게 더 낫겠네요. 조선시대에 과부들의 재혼을 하지 못하게 했던 법 때문에 생긴 풍습, 보쌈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